Gloria in excelsis Deo.
기도합시다. 하느님, 참, 참된 빛이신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 거룩한 밤을 밝혀주셨으니 저희가 세상에서 이 빛의 신비를 깨닫고 천국에서 그 빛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어둠 속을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봅니다. 암흑의 땅에 사는 이들에게 빛이 비칩니다. 만군의 주님의 열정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주님께 노래하여라 온 세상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그 이름 찬미하여라. 나날이 선포하여라 그분의 구원을 전하여라. 교회들에게 그분의 영광을, 모든 민족들에게 그분의 기적을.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것들은 소리쳐라. 들과 그 안에 있는 것도 모두 기뻐 뛰고 숲속의 나무들도 모두 환호하여라. 그분이 오신다. 주님 앞에서 환호하여라. 세상을 다스리러 그분이 오신다. 그분은 우리를 의롭게 민족들을 진리로 다스리신다.
사도 바오로의 티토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은총이 나타났습니다. 당신 소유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어서십시오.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구원자 주 그리스도 태어나셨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 실시되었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